자, 미적분에서는 넓이 문제가 뭐가 많이 나왔냐면 다음과 같이 등적, 이쪽 넓이 A와 이쪽 넓이 B의 넓이가 같다. 설마 여기 알파로 끊어가지고 나눠서 푼다? 풀 수 있지만 결국은 쓸데없는 짓을 했다는 걸 알게 돼. 결국은 우린 그렇게 하지 않고 integral 어디부터 어디까지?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뭐 곡선에서 직선 빼도 되고 직선에서 곡선 빼도 상관없어. 뺀 다음에 적분하면 몇이 돼야 돼? 0이 돼야 돼. 이유는 여기 넓이와 여기 넓이는 같지만 그냥 적분을 하면 넓이는 같은데 얘는 플러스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가 되거든. 그러니까 정적분을 여기까지 하면 몇이 된다? 0이 된다. 자, 그래서 요거 분리해 주지. integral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그리고 요거 sin 2x를 2배각 공식 쓰면 2 sin x 코사인 x니까 코사인 제곱 x dx 마이너스, 그 마이너스를 우변으로 넘길게. integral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ax dx. 이쪽은 끝났네. 우변은 뭐 너무 간단하니까 적분하면 2분의 ax 제곱이고 여기다가 0 대입하고 2분의 파이 대입하면 결국은 얘는 8분의 파이 제곱 a가 될 거야. 자, 우리 이제 좌변만 계산하면 돼. 좌변 요거 sin 2x를 2 sin x cosine x라고 고쳤고 2는 앞으로 뽑아도 될 거고, 뽑아서 나눌까? 이쪽으로 넘어가면 여기가 16이 되겠네. 그 다음 누구를 코사인 제곱, 아니 코사인 x를 t로 놓으면 마이너스 sin x dx가 dt가 되어서 우린 sin x dx 대신에 마이너스 dt가 되고 마이너스 dt가 될 거고, 그리고 코사인 x 대신에 t를 대입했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t제곱, 그리고 x가 0으로 가면 t는 1로 가겠지. x가 2분의 파이로 가면 t는 0으로 가겠지.
윗끝 아래끝을 바꾸면 뭐가 생겨? 마이너스가 생기겠지. 그 마이너스가 얘랑 없어지겠지. 다 왔네 이제. 적분하면 3분의 1 t 세제곱인데 거기다 1 대입하니까 3분의 1 그리고 16분의 파이 제곱 a. 우리는 a를 구해야 되니까 a는 파이 제곱 3파이 제곱분의 16 이렇게 되겠네. 답은 1번.